제가 대통령이 되면, 만약 정세균 대통령이 되면 세종시의 명예시민이 아니고 세종시에 거주하는 역사적인 제칠 공화국의 대통령이 되어달라는 뜻에서 저하고 정세균 후보한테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공직자와 더불어서 세종시에 함께 사는 대통령, 우리 이웃에 사는 대통령을 만듭시다. 자, 우리는 이제 서울 중심을 떠나서 이제 충, 청주시에서 오송 세종시까지, 대전에서 세종시까지 우리가 철도를 연결해서 새로운 메가시티를 만들어냅시다. 얼마 전에 제가 카이스트에 가서 세종시와 대전과 오송이 트라이앵글이 돼서 이제 새로운 산업기지를 만들어서 여기서 산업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또 하나는 많은 세종시민들이 오송에서 여기까지 오는 철도, 대전시에서 여기까지 오는 지하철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충청북도 청주공항에서 이거 세종시까지, 대전에서 세종시까지 와서 이게 하나의 지하철로 철도로 연결되기를 바라시는 분은 정세균 후보님한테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하나만 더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세종시가 공무원만 많이 있는데 뭐 먹고 살 게 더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뭔가 산업이 있어야 먹고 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세종시에 조사를 해보니까 초등학교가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중학교가 좋아지고 있어요. 고등학교가 아직 좋은 고등학교 안 오니까 고등학교 되니까 다시 서울로 갑니다. 그렇게 되지 않도록 초중고등학교를 좋은 고등학교를 만들어야 돼요. 시범학교를 많이 만들어서 교육산업을 일으키고 공무원도 계속 공부를 해야 교육산업이 됩니다. 그래서 교육산업을 만드는, 교육산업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세계 최고의 산업입니다. 에이아이 시장이 천억 달러입니다. 국내 에이아이 시장은 작지만은 세계 교육시장이, 우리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레고랜드 이런 거 다 시장이잖아요. 교육시장이 십조 달러면요, 우리 오천만 국민이 일 년 내내 열심히 해서 번 게 이조 달러거든요. 그거의 다섯 배가 교육시장입니다. 그래서 저는 세종시에 우리 애들도 공부를 잘 시키고 공무원의 교육하는 것도 전 세계에 제일 잘하는 공무원을 만들고 교육의 컨텐츠 시장을 만들어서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대학을 만들기 어려우면 미네르바 스쿨이라도 만들어서 세종시가 최고의 교육 시스템을 가지지, 가져야만 세종시가 세종의 시대를 열어갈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당원동지 여러분, 우리는 이번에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민주당 지지 플러스 알파가 나와야 합니다. 이십, 삼십 대의 지지를 받아내야 합니다. 이십, 삼십 대는 미래로 가기를 원합니다. 미래로 가서 새로운 일자리를 원해서 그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정세균 후보하고 저는 단일화를 해서 열심히 해나갈 겁니다. 두 번째로는 민주당 플러스 알파가 나와야 되는데 중산층과 중도의 표를 얻어내야 합니다. 지역적으로는 강원도와 충청도에서 표가 나와야 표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강원도와 충청도의 특징이 없, 어떻습니까? 약간 점잖은 거 좋아합니다. 정세균 총리하고 저하고 특징이 있습니다. 모진 말을 못하죠. 그래서 지지도가 잘 안 올라갑니다. 그러면 참모들한테 어떻게 해야 되냐 물어보면 상대를 세게 욕을 하세요! 그래야 뜹니다. 그래서 욕을 하려고 봐도 입 밖으로 나오질 않잖아요. 말은 인격이잖아요. 예, 얼마나 지금 정세균 이 우리가 후보님께서 마음이 답답하시겠어요. 우리가 욕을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우리가 그냥 합치기로 했습니다. 욕해서 나의 인격을 더럽히는 것보다 대한민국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끌어안고 대한민국 국민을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나라를 만들어야 대통령이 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이 나라를 분열을 극복하고 분열된 땅 위에는 절대 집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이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합치려고 합니다. 욕해서 싸우는 것보다는 마음을 합치는 것. 그리고 강원도, 충청도 분들은 점잖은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렇잖아요? 동의하세요? 존경하는 강원 동지 여러분, 정세균 총리하고 저는 지금 지지도가 낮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저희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후보가 되면 우리는 열심히 서로를 도울 겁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향해 전진할 겁니다. 민주당에서 개혁적인 목소리도 있지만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민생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정세균 후보와 이광재가 있다는 걸 잊지 마시고 개혁과 민생 두 가지를 함께 생각하는 유능한 진보, 실용적인 진보를 여는 정세균 후보와 이광재가 힘을 합치면 반드시 집권에 성공할 수 있다는 뜨거운 믿음을 여러분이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선거는 절대로 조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을 사랑한다면, 여러분들이 이 나라를 사랑한다면, 여러분의 가슴과 열정과 이 나라를 뜨겁게 사랑해 주신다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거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구월 달까지 힘차게 도전해 주시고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